안녕하세요, 다이어터툴입니다. 지금 점심 식사를 회사에서 하고 회사 근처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어요. 어, 오늘 제가 먹은 식단은 아침에는 카페오레 바디키 쉐이크에다가 프로틴 한 스푼, 어, 화이버비치 한 스푼, 그리고 유산균 한 포 이렇게 마시고, 어, 맨즈팩에다 아세로라씨 그렇게 이제 파워블록까지 추가해 갖고 먹고요. 어, 회사에서 점심 식사로 샐러드 간편식이 있어요, 저희는. 그래서 그 샐러드에다가 어, 암웨이 닭가슴살을 추가해서 어, 먹었어요. 그리고 슬림팩, 그 전에 슬림팩을 먹고, 그리고 샐러드 먹고 나서 또 아세로라 C하고 갈릭이, 그리고 옥타코사놀 그렇게 먹었어요. 지금 운동 중이어 갖고 어, 장기적으로 운동을 지구력 있게 하려면 필요할 것 같아 갖고 그렇게 먹고, 이게 F옥타코사놀이라는 제품인데요. 요즘 제가 이거를 먹고 있는데, 옥타코사놀은 쌀겨에서 추출한 옥타코사놀로 만든 거고요. 이 옥타키로씩 이동을 하는 철새들이 있잖아요. 그게 너무 그 철새들은 어떻게 그렇게 멀리 날아갈 수 있을까를 궁금하던 과정에서 발견된 물질이고요. 이 옥사, 옥타코사놀 내에는 그 글리코겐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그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글리코겐은 어, 간이나 근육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근육을 쓰고 그 글리코겐이 고갈이 되면 피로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할 때 단백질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글리코겐, 원래 탄수화물에서 섭취가 되는 건데 글리코겐은 또 잠을 푹 자도 글리코겐이 또 합성이 된대요. 근데 하루 섭취를 해서 근육 성장이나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먹고 있고요. 근량을 늘리면 지방 분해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원료로는 녹차에 아미노산 성분인 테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테아닌은 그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고 또 잠도 푹 자게 해주는 그 아미노산의 일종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런 식으로 어, 저녁은 바디키 쉐이크 카페오레 맛에 화이바비치 한 스푼, 유산균 한 포, 그리고 프로틴 한 스푼 그렇게 해서 먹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간식을 어, 프로틴 두 스푼에 아미노산 한 스푼 해서 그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녁 먹고 나서 운동할 때 프로틴 한 스푼하고 아미노산 한 스푼을 어, 일 리터에다가 타갖고 그걸 마시면서 운동을 할 겁니다. 그래갖고 운...
지금은 저녁 산책 중이고요. 지금 집 앞, 어, 공원 오 킬로미터 정도 걷고 지금 거의 다 집에 가고 있고요. 보통 가슴 하루, 어깨 하루, 어, 등 하루, 그리고 하체랑 복근은 계속 주기적으로 매일 하고요. 그리고, 어, 유산소 산책 빠른 걸음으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걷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녁은 바디키에다가 유산균, 프로틴, 그리고 하이바비치 그렇게 해서 먹었고요. 운동 끝나고 운동할 때 아미노산에 프로틴 한 스푼 해갖고 먹고 운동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